서울시 중랑구 면목동 대원칸타빌 아파트가 경매로 진행됩니다. 칠 호선 사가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사가정공원, 용마폭포가 있어 생활환경이 좋습니다. 이천삼 년에 준공되었으며 총 네 개 동 이백오십육 세대가 거주합니다. 백삼 동 이 층 삼십 평형이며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. 감정가는 칠억 삼천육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감정가에서 일억 사천칠백이십만 원 떨어진 오억 팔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. 사월 팔일 서울북부지방법원에서 입찰하며 사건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십만 삼천육백육십삼입니다. 삼십 평형 케이비 시세는 육억 팔천만 원에서 칠억 이천오백만 원 내외이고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십팔 층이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면목동 소재 아파트 최근 삼 개월 평균 낙찰가율은 팔십 점 일영 퍼센트이니 참고하세요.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